8월 28일 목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29% 상승한 3196.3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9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0.41% 하락한 798.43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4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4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6종목, 코스닥에서는 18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동일스틸럭스, 엠에스씨, 현대ADM 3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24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테마별로 묶어보니 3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조선 테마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한국에서도 미국 군함을 건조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미국은 번스 톨레프슨 법에 따라 미국 군함을 해외에서 건조시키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해당 법안은 그동안 한국과 미국이 조선 협력을 도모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로 지적되어 왔으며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우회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해졌어요. 방위사업청과 미국 해군부는 다음 달 중순 중으로 회의를 열고 규제 완화를 위한 세부적인 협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 한미 간의 조선 협력의 속도가 붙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어제 장마감 후 HD현대중공업이 HD현대미포를 흡수합병하기로 결정했다고 공시했는데요. 그동안 HD현대미포는 군함과 관련한 라이선스가 없어서 전세계 특수선 시장에 진출하지 못했지만 이번 합병을 통해 이러한 문제가 해결되면서 전세계 특수선 시장 공략에 나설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증권사들은 양사의 합병에 대해 대체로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요. 다만 이 같은 평가에도 불구하고 HD현대중공업과 HD현대미포는 오늘 하락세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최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기존 주주들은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할 수 있다는 불확실성이 부각되면서 두 종목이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합병 비율은 HD현대중공업이 1, HD현대미포가 0.4입니다. 합병 날짜는 12월 1일이며 신주 상장 예정일은 12월 15일입니다. 이 중에서도 HD한국조선해양은 이번 합병으로 인해 중간 지주사로서 구조적인 가치 상승이 기대된다는 분석이 나오며 10%의 급등세로 마감했는데요. 오늘 지주사 테마가 상승세를 보인 부분도 주가 상승에 영향을 준 것으로 추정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이번 지주사 테마입니다. 여당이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핵심으로 한 3차 상법 개정안을 9월 정기국회 핵심 과제로 공식화했습니다. 현재 자사주 소각 의무화 방안이 담긴 다수의 상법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된 상태인데요. 이번 달에 해당 법안들이 심사되고 통과되는지가 주요 쟁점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지주사와 증권사들이 상법 개정의 수혜주로 부각되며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지주사 중에는 저평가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상법 개정을 통해 재평가가 진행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콜마홀딩스는 경영권 분쟁 이슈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제 장마감 후 주주총회 소집 결의 공시가 올라왔는데요. 10월 29일 오전 10시에 임시주주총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어요. 이번 임시주총에서는 윤동환 회장이 주주 제안으로 제출한 사내이사와 사외이사 총 10명을 선임하는 안건이 다뤄질 계획이며 주주명부 기준일은 9월 17일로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콜마홀딩스는 주주 제안을 수용하여 주주들의 판단을 받겠다는 취지로 윤동환 회장이 제안한 신규이사 선임안을 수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은 3번 로봇 테마입니다. 노랑봉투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가운데 로봇 기업들에 대한 수혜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랑봉투법이 시행될 경우 원청이 하청을 주는 과정에서 책임이 확대되기 때문에 노동조합이 원청과의 직접 교섭을 요구하거나 파업이 잦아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노랑봉투법의 통과로 대기업들이 노동자와 관련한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 로봇 분야의 투자를 늘릴 수 있다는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현대모비스가 로봇 사업에 진출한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했는데요. 현대모비스는 어제 여의도 호텔에서 행사를 열고 휴머노이드용 액추에이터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액추에이터란 로봇의 관절에 사용되는 전동 모터를 의미하며 로봇을 동작시키는 가장 중요한 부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일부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동일스틸럭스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동일스틸럭스는 최근 주주배정 유상증자 청약률이 99%를 달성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엠에스씨는 신규 시설투자 공시가 올라오면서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신제품 개발 및 장기 성장 인프라를 구축하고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1,456억 원 규모의 양산 3공장 신축 공사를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금액은 자기 자본 대비 88%에 해당하며 투자 기간은 2028년 9월 30일까지입니다. 다음으로 현대ADM과 현대바이오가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현대ADM이 언론을 통해 페니트리움의 연구 초록이 세계 최고 권위의 암학회에 채택되었으며 포스터 발표가 진행된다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페니트리움은 현대ADM과 현대바이오가 공동으로 개발 중인 항암 신약 후보물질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현대ADM이 상한가에 들어갔으며 현대바이오는 25%의 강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이어서 유니테크노는 언론을 통해 국내 전자기기 업체와 에너지 저장장치 부품 수주를 확정하고 오는 10월부터 양산 매출이 발생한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연간 60억 원 규모로 2031년까지 장기 물량이 확정됐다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고객사의 이름에는 알파벳 L이 들어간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네오이뮨텍은 언론을 통해 T세포 증폭제인 NTI7이 급성방사선 증후군 모델에서 FDA의 승인 기준에 부합하는 생존율 개선 효과를 입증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승인을 획득한다면 시장 기회가 크게 확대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코스텍시스와 큐리언트, 프로티아, 퀀타매트릭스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피델릭스가 상승했는데요. 중국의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인 캄브리콘이 상반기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고 전해진 가운데 피델릭스의 최대 주주가 중국 소재의 반도체 기업이라는 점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캄브리콘은 중국판 엔비디아로 불리고 있는 가운데 중국의 AI 반도체 산업이 성장하면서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피델릭스도 수혜 기대감을 잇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참고로 어젯밤 미국장이 마감된 뒤에는 엔비디아의 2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엔비디아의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56% 증가한 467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는 시장 예상치였던 461억 달러를 상회하는 수치였어요. 주당 순이익은 1.05달러를 기록하면서 예상치였던 1.01달러를 상회했는데요. 다만 데이터 센터 부문의 매출액이 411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였던 413억 달러에는 못 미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같은 실적 발표 속 엔비디아의 실적에 대한 평가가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엔비디아는 시간외 장에서 2%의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의 등락률은 엇갈리는 모습이 나왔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비나텍은 어제 부산 벡스코에서 진행된 행사를 통해 블룸에너지와의 협력 성과를 공개했다고 전해지면서 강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블룸에너지는 미국에 본사를 둔 연료전지 및 수소 생산 설비 기업인데요. 참고로 비나텍은 최근 DS투자증권의 리포트가 붙어주면서 강세를 이어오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DS투자증권은 내년부터 비나텍의 미국 데이터 센터향 매출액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전망된다며 해당 매출 규모가 300억 원으로 늘어날 전망이라고 밝혔는데요. 투자 의견은 매수로 신규 제시하고 목표 주가는 5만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비나텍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44,050원입니다. 다음으로 KCT는 한국은행의 이창용 총재가 프로젝트 한강의 2차 사업에 대해 언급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총재는 통화정책 방향 기자간담회를 통해 국고보조금 관리에 디지털 화폐 인프라와 시스템을 접목하는 것이 프로젝트 한강 2차 사업의 하나가 될 것이라고 언급했는데요. 이 총재는 정부 보조금을 대상으로 한 예금 토큰 2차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며 투자의사가 있는 은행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어요.
이 같은 소식 속 일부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인 가운데 KCT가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KCT는 최근 신한은행과 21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하면서 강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번 계약은 영업점 카드 발급기 물품 단가 계약으로 최근 매출액 대비 18%에 해당하며 계약 기간은 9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 대체거래소 도입으로 인해 3시 30분까지의 데이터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NK, 2위는 상상인증권, 3위는 삼성전자, 4위는 HJ중공업, 5위는 삼성중공업, 6위는 미래에셋증권, 7위는 STX엔진, 8위는 두산에너빌리티, 9위는 콜마홀딩스, 10위는 영흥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HJ중공업, STX엔진, 콜마홀딩스입니다. HJ중공업과 STX엔진은 조선 관련주이며 콜마홀딩스는 지주사이자 주주총회 개최 공시가 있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피델릭스, 2위는 현대ADM, 3위는 에코, 4위는 이스트아시아홀딩스, 5위는 우리기술, 6위는 네오이뮨텍, 7위는 KD, 8위는 러셀, 9위는 원익홀딩스, 10위는 현대바이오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피델릭스, 현대ADM, 네오이뮨텍, 러셀, 원익홀딩스, 현대바이오입니다. 피델릭스는 중국 캄브리콘이 상반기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고 전해진 가운데 피델릭스의 최대 주주가 중국 소재의 반도체 기업이라는 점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현대ADM과 현대바이오는 공동 개발한 항암 신약 후보물질인 페니트리움의 연구 초록이 세계 최고 권위의 암학회에 채택되었으며 포스터 발표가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네오이뮨텍은 T세포 증폭제가 FDA의 승인 기준에 부합하는 생존율 개선 효과를 입증했다고 밝혔고요. 러셀과 원익홀딩스는 로봇 관련주로 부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하이닉스, 2위는 삼성전자, 3위는 HD한국조선해양, 4위는 HD현대중공업, 5위는 HD현대미포, 6위는 두산에너빌리티, 7위는 한화오션, 8위는 STX엔진, 9위는 현대로템, 10위는 현대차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HD한국조선해양, STX엔진입니다. 두 종목 모두 조선 관련주이며 특히 HD한국조선해양은 중간지주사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현대힘스, 2위는 G2G바이오, 3위는 삼양컴텍, 4위는 원익홀딩스, 5위는 하나마이크론, 6위는 알테오젠, 7위는 현대바이오, 8위는 로보티즈, 9위는 인벤티지랩, 10위는 우리기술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현대힘스, 원익홀딩스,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힘스는 조선 관련주이며 원익홀딩스는 로봇 관련주입니다. 현대바이오는 항암 신약 후보물질인 페니트리움의 연구 초록이 채택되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참고로 로보티즈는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히며 대체거래소에서 10%에 가까운 하락세를 보였으니 참고해주세요.